네, 이천십육 년 팔월 오일 금요일 시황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이천십칠 포인트로 마감이 됐는데요. 아, 이천 포인트를 얼마 전에 이탈하고 나서 바로 회복하고 어제 회복하고 오늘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들이 나오면서 빠르게 이천 포인트 위로 안착에 성공을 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스피가 이천 포인트 이상으로 올라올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더 순매수로 전환이 됐다라는 부분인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이 매도로 전환되거나 매수의 규모가 조금 주춤했다가 오늘 이천오백억 넘는 순매수, 거기다 칠천억 넘는 선물에서의 순매수가 이어지는 가운데 아이티 업종을 비롯한 이 운송장비 업종이라든지 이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다수가 좀 강세 흐름들을 나타냈습니다. 아, 특히나 삼성전자가 상당히 좀 강한 아, 상승의 흐름들을 나타내면서 거의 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거의 삼 점 사 퍼센트 넘는 상승의 흐름들을 나타냈습니다. 이 밖에 조선주들, 그 다음에 자동차 업종들도 강세 흐름들을 나타냈고, 여기에다가 두산그룹주들도 오늘 강세 흐름을 나타낸 가운데 기계업종들이 오늘 강세의 흐름에 동참을 했던 모습입니다. 반대로 이제 조금 조정이 나왔던 업종들이 있는데요. 특히나 화학업종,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이런, 어, 그 화장품 관련주들이라든지 이런 업종들이 아무래도 중국의 사드 보복, 사드 보복에 대한 이런 우려 때문에 계속적으로 조정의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코스맥스라든지 뭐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어, 이런 종목들이 대다수가 오늘 화장품 관련주들이 굉장히 약세 흐름들을 나타냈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하고 시장이 끌어올리는 모습이었지만 업종별로는 조금 더 엇갈리는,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들을 좀 강하게 나타냈던 모습이고요. 어, 중국 사드 문제가 단기간에 해결된, 어, 중국의 사드 보복이 이게 단기간에 해결될 만한 일, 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어, 이런 것들이 회, 회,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사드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 실마리를 좀 찾고 다시 주가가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당분간의 시간이 한참, 아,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코스피가 다시 한 번 더 이천 위로 안착했다는 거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부분들이고요. 어, 그리고 뭐 지수에 너무 연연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천 밑에서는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제 이제 영란은행, 어, 영국의 은행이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 인하를 추가적으로 단행을 했습니다. 약 한 칠 년 넘는 기간 동안에 처음으로 또 금리 인하를 했고요. 추가적인 양적 완화 매입 규모도 육백억 파운드 정도 늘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양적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실현되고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풀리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자금들이 점진적으로 앞으로 우리 국내 시장으로, 주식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봤을 때에는 아무래도 이런 어, 낙폭과대 종목이라든지 실적이 좋은 종목들, 대형주 위주로 외국인들의 순매수세가 꾸준히 어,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피는 이천 밑에서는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오히려 떨어졌을 때 적극적으로 시장에 참여를 해서 모아가는 어, 그런 투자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을 마가, 하락 마감이 됐는데요. 아무래도 수급적인 부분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의 순매도, 그 물량을 기, 아, 개인들이 좀 받아내는 그런 형국이었는데, 아무, 오늘 코스닥이 이렇게 좀 많이 떨어졌던 이유는 대체적으로 엔터주들의 급락이 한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씨제이 이엔엠이라든지, 어, 중국의 사드, 아, 요 사드 문제가 엔터주들한테 상당히 지금 독이 되고 있는데요. 화장품주들이라든지 엔터주들에게는 굉장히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씨제이 이엔엠의 칠 점 오팔 퍼센트의 급락, 아, 그리고 와이지엔터, 와이지엔터라든지 이런 종목들 또 급락하면서 신저가를 기록을 했고요. 초록뱀이라든지 이런, 어, 종목들도 신저가 흐름에 동참을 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이와이피라든지 이런 엔터주들이 다 미-, 신저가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라든지, 어, 에스엠, 에스엠이라든지 이런 에스엠씨엔씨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거의, 어, 급락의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고요. 키이스트, 어, 이런 쪽도 급락이 나오고 있고요. 에스엠이 또 에스엠도 또 급락의 흐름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터주들의 급락이 오늘 코스닥 시장에 강한 하락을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엔터주들 또는 화장품주들이 시장에서 큰, 어, 활약을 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렵겠죠. 엔터주들은 당분간은 굉장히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전기차 쪽이 많이 좀 올라왔는데 전기차도 아마, 아, 약간의 타격은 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약간의 타격이 있을 것 같은데요. 팔월이나 구월 중에 중국 정부가 인정하는 이차전지 업체 발표가 있어서 여기서 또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이 또 떨어지게 됐을 때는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감안해서 봤을 때 최근에 어느 정도 전기차가 많이 올라왔죠. 피엔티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올라와 있는데 서서히 좀 차익 실현이라든지 수익 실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아, 상아프론테크도 좀 많이 올라왔고요. 아, 그 다음에 오엘이디 관련주들도 오늘 상대적으로 강세 흐름들을 나타냈죠. 테라세미콘도, 어, 오엘이디 업종, 어, 아무래도 실적이라든지 이런 모멘텀을 바탕으로 해서 꾸준히 올라와 주는, 어, 그런 모습들을 좀 나타냈고요. 어, 그리고 오늘, 어, 이런 서린바이오나 이런 종목들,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 수혜주 기대감, 영인프런티어, 어, 그 다음에 또 일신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어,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나타냈습니다. 아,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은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뭐 종목들이 어, 화장품주들이나 엔터주들이 굉장히 힘든 하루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이런 몇몇 개별주들, 많이 떨어진 개별주들은 대체적으로 오늘 장에서 어, 또 탄력도 강하게 나오고 어, 시세도 좀 강하게 나왔던 어, 그런 하루의 모습들이었는데요. 대체적으로 이 코스닥이 칠백을 기준으로 고점을 어느 정도 좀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 칠백 지수 자체에 크게 연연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대형주들이 못 가니까 어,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는 없고요. 이 시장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개별 종목들은 아직은 건재하다, 어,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개별 종목들은 굉장히 건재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그 대형주들, 코스닥 대형주들 이런 것들보다는 중소형 개별 종목들 위주로 많이 떨어진 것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훨씬 더 좋은 시장 대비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당분간 이제 화장품주라든지 엔터주들은 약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는 있는데 추, 어, 추세 상승을 당분간 보이기에는 상당히 좀 힘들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수에 너무 연연해하지 말고 당분간 어, 화장품주들과 엔터주들은 약간은 좀 멀리 하시고 다른 개별 종목들 위주로 어, 오엘이디라든지 이런 쪽, 오엘이디라 이런 거 좋죠. 그 다음에 대구공항 관련 테마주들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살펴보시면 시장 대비 높은 수익률을 좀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천십육 년 팔월 오일 금요일 시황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황방송 시간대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